에이팩트 육, 육천칠백 원에 삼십 퍼센트인데요.
에이테크. 에이팩트요.
예, 예, 예.
어, 자, 에이팩트고요. 자, 에이테크 솔루션인 줄 알았어요. 비슷하죠. 그죠? 이름이. 그러니까 육천칠백 원에 지금 삼십 퍼센트 매수하셨군요.
예.
아, 그래요? 육천칠백 원이면 꽤 높은 가격인데요?
예, 저 올라왔다 좀 내려올 때
어, 이거 요, 어, 이 어떤, 어떤 심정으로 이거 사신 거예요, 이건?
샀어요. 예, 내려올. 이게, 이게, 이게 사모펀드가 주주고, 뭐, 뭐, 이, 매각 이슈도 있다고 그러고, 그러고, 그 자동차 용품, 그, 그, 뭐, 아이티, 그 반도체 그 뭐 하고 그런다고 그래가지고 좀 사봤는데요.
그때 당시에. 네. 네. 음, 네. 어, 이게 지금 예전에, <clears throat> 어, 그, 매각 추진설이 있었던 기업이긴 해요. 그런데 지금 보니까 예전에 뉴스가 이천이십일 년도 뉴스긴 하거든요.
예, 예. 예.
에이팩트가. 그리고 이제 최근에 주가가 조금 이제 올라왔는데 제가 좀 체크를 잠깐 해볼게요. 솔직히 저도 이제 에이팩트를 평소에 우리가 정말 많은 종목들이 있잖아요. 이 시장에는. 그죠?
예.
네, 그 종목들, 모든 종목들을 제가 이제 다 보고 있진 않아서 그래서 지금 에이팩트 같은 경우에도 최근에 좀 많이 올라가긴 했어요.
예.
근데 이제 제가 좀 관심 갖고 보진 않아서 일단은 한번 말씀드리면 <clears throat> 거래대금이 최근에 삼십이억, 오늘 같은 경우에 삼십이억 정도 거래대금이 좀 나왔고, 그 다음에 아래쪽에서 밑쪽으로 좀 올라갈 때 보니까 뭐 상한가를 치면서 올라갔네요.
예, 예. 예.
그리고 한번 또 주가가 상승하고 나서 어, 이때 뉴스를 잠깐 한번 좀 체크를 해볼게요.
예, 예, 예.
에이팩트가 이제 지난번에 어, 에이아이 관련해서 뉴스가 좀 나왔었네요. 그죠?
예, 예, 예.
어, 자, 그래서 지금 루나레이크의 삼성전자의 디램 탑재 소식이 좀 있었고, 그래서 에이팩트 관련주로 좀 엮여서 움직였군요.
예.
자, 그러면 이게요. 에이팩트가 지금 주가가 지금 다른 것들을 다 떠나서 한 가지가 좀 중요할 것 같아요. 이 회사를 매수하신 그 시점이 너무나 안 좋아요. 그죠?
예.
급등하고 나서 밀렸을 때 아마도 단기에 들어갔다 한번 올라가면 빠져나, 빠져나오려고 생각하셨, 생각하셨던 것 같아요.
예. 예, 예.
그죠?
예, 예.
근데 이 회사는 이제 일단 이천십삼 년도에도 이제 실적이 좀 안 좋았을, 안 좋았고, 그 다음에 지금 반도체 쪽에 이 현재 그 하고 있는 그 사업 부분이 아무래도 에스케이 하이닉스향이다 보니까 이제 기대감으로 좀 많이 올라갔던 것 같은데, 여기서는 제가 볼 때는 요번에 떨어졌잖아요. 한번 밀렸잖아요.
예.
요 자리에서 반등이 좀 세게 나오지, 세게 들어오지 않으면 요거는 반등이 좀 약하게 들어왔을 때 그 손실이어도 좀 탈출을 해야 될 것 같긴 해요. 예, 물량이 좀 파질 수가 있어요.
예.
어, 음, 지난번에 한번 내려왔을 때는 거래가 많이 터지진 않았거든요.
예. 예.
근데 만약에 이번에 오천오백 원 부근에서 막히면 이때 이제 그 물량이 좀 튀어나올 수가 있어요.
예, 예. 예.
반등 시 한번 나올 수가 있거든요. 그럼 오천오백 원을 넘어가지 못하면 이거는 빠져나와야 돼요. 음, 네, 맞아요.
어, 넘어가지 못하면은 그냥 손- 손절하고 나와야.
네, 그때는 빠져나올 필요가 있어요.
예,
왜냐면 더 밀려버리면 사천 원 또는 그 밑으로 또 빠질 수가 있거든요. 그러니까 반등, 이제 오천오백 원 부근에 반등 왔을 때 좀 약하다 싶으면 그때는 좀 정리하시고, 만약에 오천오백 원 왔는데 <clears throat> 좀 강하게 위쪽으로 올라오면 그때는 육천 원까지도 바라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.
예,
<clears throat> 그러니까 이거 비중도 많으시니까 이거 좀 지켜보셔야 됩니다.
예,
오천오백 원 왔을 때 좀 이제 빠르게 파악해서 정리하든 아니면 조금 더 지켜보든, 그때는 이제 힘에 따라서 좀 달라요. 그러니까 지금 제가 얘기해 드릴 수 있는 부분은 오천오백 원 오면 그때 결정을 하시라는 거예요.
예, 예.
아시겠죠?
혹시 추가 매수 같은 건 안 되겠죠?
음. 아, 안 돼요. 네.
예,
비중이 지금 뭐 십 퍼센트 미만이라면, 이거 십 퍼센트, 십 퍼센트 미만이라면 어찌 한번 해볼 수 있긴 하겠지만 지금 삼십 퍼센트면 조금 위험할 수 있어요. 그래서 저는 이거는 추가 매수 없이 어, 빠져나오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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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겠습니다.
네.